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어, 배고파. 그럼 우리 뭐 사 먹으러 갈래? 좋아. 쇽쇽쇽쇽 쇽쇽쇽쇽쇽쇽. 어, 바로 가게가 있네. 바로 가야겠다. 어, 짜, 둘, 어, 하나, 둘. 어서 오세요, 손님. 자, 어느 걸 먹고 싶으신가요? 저, 어, 요즘 맛있다는, 어, 뭘 먹으려 좋을까? 도영 피자, 아니야, 도영 치킨 주세요. 네, 손님. 우리 돈 있냐? 괜찮아, 내가 꼼수 쓰는 법이 있어. 내가 꼼수 쓰는 법을 알거든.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도 먹자. 아, 아, 가게 부셔버렸어. 이짜. 내가 먹고 있게. 어, 아, 가게가 부셔졌다. 안 돼. 다시 고칠 거야. 으쌰, 으쌰, 안 돼. 그냥 먹고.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 다 먹었다. 벌써 다 먹었네. 자, 이제 결제 도와드릴게요. 자, 현재 나온 금액이, 어, 이것까지 부셔드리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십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야, 어떻게 우리 돈 없잖아, 아예. 걱정 마. 네! 아, 근데 결제를 도와준다고요? 아, 그럼 감사합니다. 결제 도와드릴게요. 그럼 결제 도와준다 했으니까 그냥 공짜로 주세요. 그게 저를 도와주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 잠깐만. 야, 이 도둑질 나쁜 거잖아. 야, 우리 돈 가져오자. 안 돼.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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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돼. 도둑 맞았어. 야, 우리 영화 보러 갈래? 좋아. 아까처럼 그거 꼼수 쓰는 법 있어. 야, 그거 나쁜 거잖아. 하라를 해! 아, 하긴 돈 안 드는 건 아주 좋긴 하지. 으쌰, 으쌰. 저 영화 좀 봐도 될까요? 당연하죠. 티켓 보여주세요. 티켓 보여, 자, 티켓 보여드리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도와준다고요? 안내를 도와주는 거죠? 티켓 가격 안 받고 티켓 없어도 그냥 안내해주세요. 그게 하는 거예요. 어, 솔직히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여기 영화관이 한 개밖에 없네요. 그럼 그냥 영화 볼게요. 아, 트세요. 안 돼요. 이거 채취 안 됩니다. 절대 틀어드릴 수 없습니다. 띠! 어, 저절로 틀어주는데요? 아, 맞다. 이거 지금 딱, 아, 맞다. 영화 시작할 시간이지. 아, 하필 왜 그때 딱 맞춰오냐. 그때 빨리 쫓아낼 수 있었는데.
영화 시작했다. 하! 안 돼, 그래서 나가 있겠어요. 이, 이, 뻥! 얘 왜 이렇게 단단해? 보자. 자, 요즘 나 도영 영화가 있다는데? 좋아. 어, 도영 영화 딱 한다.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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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재밌었다. 가자. 어휴. 랄랄랄라. 오늘은 도영 식당 가서 밥 먹어야지. 나는 오늘 출근길. 어? 뭐야, 출근하는 길에 바로 오시는 손님인데 일찍 오셨나봐. 네, 맞아요. 도영 씨와 가는 길인데 지금 출근하는 길이세요? 네. 알았어요. 아, 근데 돈 안 내고 먹고 싶다. 음... 어떻게 돈 안 내고 먹을 수... 아, 돈 안 내는 방법 뭐 알려드릴게요. 정말요? 진짜 감사합니다. 정답은 돈 안 내고 제가 음식을 드릴게요, 그냥. 어, 어떻게요? 자, 어느 집 메뉴는 주먹이에요. 어! 안녕히 계세요. 예, 손님, 야, 우리 돈 벌 수 없잖아, 그러면. 나 왜? 아, 저런 짜증나는 손님들이 같으니. 감히 내 출근 시간에 같이 출근해? 당신 직원도 아니면서? 그게 뭐 잘못한 거냐? 어! 아, 진짜. 알았어, 이유도 없는데. 아, 이제 오늘 드디어 퇴근 시간이다. 에휴, 아야. 에휴. 장난 좀 쳐볼까? 야, 아이, 원래 퇴근 시간이다. 아주 좋네. 좋아. 어! 뭐야? 내 발, 내가 걸지도 않았는데 그냥 알아서 나한테 와서 넘어진 거 뭐야? 너 때문이야, 장기두야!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너 때문이야. 또 그러겠지. 달아. 쓱, 쓱, 찌, 딱, 딱! 뭐야? 너 때문에 그랬어. 잠, 언니 옷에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다 왔잖아. 그게, 아유, 진짜. 너 때문이야. 랄랄라. 아유, 진짜. 아! 너 뭐하냐? 네 잠바 공기가, 아니 네 옷 공기가 나한테 왔어. 그 내 먼지 때문에 네가 너 씻었냐 오늘? 나 전기라서 물에 씻으면 안 되는데. 아, 맞다. 어쨌든 너 옷이 왜 이렇게 빨래했냐? 빨래했는데. 아, 진짜 먼지 때문에 눈, 눈 너무 따가워. 아우, 그래서 그런 거야. 아, 진짜. 아! 너, 너 또 뭐 하는 거냐? <laughs> 내가 이해가 안 된다.
너 잠바 공기가, 아니 너 옷 공기가, 어? 자꾸 너 어떻게 옷, 옷 공기가 나한테, 어, 나한테 나, 나한테까지 날라올 수가 있나? 나 분명 여기 있었는데. 아, 너 때문에 넘어졌잖아. 에이. 흑! 나쁘네. 아우 진짜. 아야. 아, 먼지 있나? 아우, 세탁 좀 해야겠다. 아우, 야. 너 또 장난칠 거지? 아유, 당연하지. 어. 아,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냐? 에이, 그냥 내가 마음대로야. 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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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실룩. 너 유튜브 하지? 어? 어떻게 알았어? 너 내가 저번에 불도영이나 치러 나오더라 유튜브에. 내가 신고할게. 아! 이 녀석이 감히 내 걸 신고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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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 전기공 받아올래. 전기공격. 나 불이야 전기래. 공격해주마. 전기하고 물하고 하면 누가 이길까? 야! 아 뭐야? 아 진짜 더러워. 아. 불닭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가 어디서 이 때문에. 너 불이잖아. 나 물이야. 너 그냥 덮어버리면 끝이야. 이야 씨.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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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위대장님. 아, 재밌다. 아! 어디서 물이라고 나한테 불이라고 장난하고 있어? 진짜. 야, 우리도 물수를 써야겠어. 맞아. 그러면 됐다. 전기도영 아니 불도영이 계속 괴롭히는 거야. 좋아. 랄랄랄랄랄랄 안녕. 랄랄랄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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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공격해? 랄랄랄랄랄랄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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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야? 에, 우리 수영장 가자. 아유, 수영장 가자고 알았어. 수영장이 어디 있는데? 어, 네가 물어보면 어떡해. 아, 네가 만든 줄 알았는데. 미워. 에이, 진짜. 아! 걸렸잖아, 너! 옷 다! 나 옷을 입을 수가 없는데? 나는 불에 다 타버려갖고 옷이. 그래, 눈이 불 때문이야!
너 그리고 수영장 못 가잖아. 아예 내가 덮어줄게. 아, 잠깐! 물 안 돼! 물 안 돼! 싫어! 어, 어. 아야, 아야, 아이고, 아파라. 죄송해요. 그럼 나랑 한번 뜨자. 아유, 얘들은 진짜. 야, 너 자연을 그냥 확 태워버리겠어. 자연도영 잘 가라. 야, 어쨌든 네가 잘 가. 푹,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없어지겠어, 나 없어지겠어. 어, 아, 네. 으흐. 아유, 죄송해요. 음, 죄송합니다. 쿠키 영상 발동. 이 녀석이 내가 죽일 줄 알아? 울트라 물파워라는 기술 아직 안 쓰고 있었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자. 아, 물도 나랑 앞장 뜨자. 또? 아까 십 초 전에 떴는데? 난 이 집에 울트라 물파워다! 물! 왜 이러는 거야? 어, 싸우느라 너무 기분이 떨어져 울트라 파워까지 쓰지 못하나 봐. 내가 기술을 빼앗아야겠어. 띠띠띠띠띠 됐다. 울트라 물 파워. 너 없어질 수 있으니까 친구니까 봐줘야겠어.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렇게 나도영은, 그렇게 불도영은, 그렇게 나쁜 짓을 안 하고 이제 착해졌다고 한다. 끝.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